장기 가치투자 주식 채널. 안녕. 오늘 영상의 제목은 한화그룹주 분석 요거고, 이 한화는 지주사고, 이 한화는 이 한화 밑에 이 지배하고 있는 지주사지. 얘는 이제 이 순수 지주회사가 아니라, 그러니까 배당금이나 이런 걸 받는 그 순수 지주회사가 있고, 그 사업회사에서 얘는 이 밑에 지배하고 있는 회사를 두고 있지만 자체적으로도 사업을 하는 회사지. 이거를 이제 사업 지주사라고 해요. 사업 지주사고, 얘 같은 경우는 얘 이 태양광, 그리고 우주산업, 그리고 수소 뭐 이런 쪽에 있는 자회사, 또 생명 이런 보험 쪽 요것도 자회사로 두고 있고, 또 최근에 이제 반도체 장비업에 진출한다 뭐 이런 뉴스가 있었고, 또 비상장 자회사인 한화건설, 또 리조트 요런 것도 얘 밑에 이제 두고 있지. 한화 밑에 보면 리조트도 있고, 그리고 한화건설 같은 경우는 비상장인데 1분기에 얘가 이제 370억 정도 영업이익이 이제 370억 나온 회사고, 뭐 전년 비해서는 조금 낮은 수치이고, 얘는 요렇게 이제 한화가 이 지주사로 돼 있고, 얘 밑으로 이제 지배하는 회사가 한화생명 이렇게 18%, 그리고 한화솔루션, 한화에어로 요렇게를 이게 지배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요 시스템 같은 경우는 한화에어로가 이제 실질적으로 요 46% 지분을 가지고 있는 거고, 하지만 이 한화 같은 게 이 리스크가 있지. 얘는 상속, 전에도 얘기했지만 얘 상속에 대한 리스크, 그리고 이 자식들이 이 포함돼 가지고 이 리스크를 또 가지고 있고, 하지만 이 실적으로 보면 아쉬움이 많이 남는 종목이지. 이게 이 상장사 전체를 봤을 때는 이게 시가총액, 그러니까 이 영업이익의 2.8배의 시가총액이 돼 있는 거지. 이게 이 전체 상장사 중에 가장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지. 이게 아무리 이제 그 지주사 할인을 받는다고 해도 심할 정도의 그런 저평가 상태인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게 언젠가 가치를 평가받을지 한번 지켜보자, 이런 의미로 여기 오늘 한번 다시 또 이걸 소개를 하게 된 거니까. 그리고 얘 같은 경우 이 1분기 만에 퍼는 요게 나오는 거고, 아까 얘기했듯이 요거, 그리고 배당은 요렇게, 그리고 얘 밑에 이제 우선주가 있는데 이거는 3우비, 그래서 4.85% 750원대에 배당을 준다고 했을 때 현재가로 했을 때 이 배당이 한 5% 가까이 이렇게 나오고, 그리고 얘 밑에 생명이 있고, 얘도 요렇게 실적은 요렇게 나왔고, 벌은 이 1분기의 영업이익으로 봤을 때 얘는 8,400억을 벌었지.
그리고 얘는 2천억대를 벌었고 얘는 800억대. 그리고 한화솔루션은 2,500억대. 그래서 이 솔루션이 이 이익률, 얘가 가지고 있는 자회사 이익률로는 이렇게 많아. 이렇게 차지하는 영업이익으로 봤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, 이 지분율은 이렇지만, 그리고 한화 에어로는 이제 항공 쪽이고 얘는 650억을 벌었지, 얘는. 그리고 이 시가총액 대비 영업이익 얘의 36배에 요게 시총이 돼 있는 거고, 얘 같은 경우. 그리고 한화시스템은 61배에 거래되는 거예요. 300억대를 벌어서 61에 이 시가총액이 형성되어 있는 거고, 얘 같은 경우. 그렇게 봤을 때 이 규모를 이 프로테이지 정도가 얘한테 땡겨서 이익이 잡히는데 월등히 많은 이익을 보이고 있지, 얘가 8천억대. 요거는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체가 얘가 이 순수 지주사가 아니기 때문에 요런 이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거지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차트를 보고 이 위치를 한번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 같이. 자, 요게 이제 한화의 일간의 모습이고, 일간의 모습을 봤을 때 요게 1월 달이지. 1월 26일 날, 자, 요게 고점을 찍고, 그 다음에 여기 양봉은 여기 요 전에 1월 21일 날 양봉을 한번 내고, 요 봉이 15% 정도 요 봉을 내고, 그 뒤로 지속적으로 그냥 이렇게 하락을 시켰어요. 이렇게 기간도 뭐 지금 6월 달이잖아요. 1월 달부터 거의 6개월 가량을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. 하지만 자세히 보면은 얘가 이런 삼각형의 패턴을 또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고, 이게 뭐 힘이 만약 분출되면 뭐 요런 식이나 요런 식의 모습이 나올 수 있다는 거지. 그리고 여기를 보면 아직도 이 박스에 도달을 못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, 현재의 위치가. 그리고 월간으로 봤을 때 얘가 2009년도 초부터 지금까지 이 5만원에서 2만원 박스권을 지금 뚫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. 그 정도의 이 기업이 아주 그냥 평가를 왕창 못 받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거. 하지만 얘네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요 한화에서 하고 있는 그 앞으로 이런 수소, 또 우주, 또 이 탄소 쪽, 반도체, 요거는 전망은 밝다는 거지. 그리고 건설 쪽도 또 오늘같이 뉴스를 한번 보면, 자, 오늘자 뉴스를 한번 보자고. 여기 이 한화건설이 이게 오늘 나온 뉴스지. 수서역 환승센터 이게 1조 2천억 정도 되는 규모를 1조 2천억 규모의 수서역 요거를 수주를 했다는 거, 요 뉴스가 있었고, 또 한화가 반도체 장비에 도전하는 건데 요거는 국내 대기업에서는 이제 첫 번째 진입이라는 거, 여기에 도전을 한다는 거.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신성장 동력을 또 하나 또 갖춘다는 거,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겠지, 여기. 그래서 얘가 어느 정도 가치를 평가받을 수 있을지 하반기에 그걸 한번 유심히 지켜보자는 거야, 여기 오늘의 내용은. 그리고 얘네 생명이나 이런 것들은 여기 보험사 한번 차트를 가까이 보면, 이 생명도 지금 여기서 엄청 많이 올라왔지, 이렇게 보면. 그리고 요 고점에서 지금 뭐 이런 모습을 보이고, 요 전고점을 이 4,590원에서 고점 신호를 내고 지금 요렇게 횡보 구간에 있는 모습이고, 또 한화 시스템은 여기서 이제 한번 고점을 찍고 이제 요 봉의 밑에서는 지금 놀고 있고, 요런 모습. 그리고 보면 요렇게 상승을 보였고 지금 횡보 구간에 있는, 작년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고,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, 한화 에어로스페이스, 자, 이게 상승률이 아주 좋았지. 그리고 지금의 모습은 이렇게 조정을 받고 약간 이제 고개를 숙인 모습이고, 고개를 숙이고 있고, 요 박스 안에 지금 이제 들어와 있는 모습, 요 대량 거래량이 터졌던 요 박스 안에. 그리고 한화솔루션은 지금 요런 모습, 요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뭐 어떤 특징적인 거는 안 보이고, 이런 추세 때도 뭐 찾기가 좀 그렇고, 하여튼 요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. 그래서 얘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얘가 이 정도 나오는 거는 상장사 중에 얘밖에 없기 때문에, 한번 이 금리를 만약에 인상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성장주에서의 어떤 가치주로의 시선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요런 데 투자하고 있다는 게 어떤 얘에 영향을 미칠지 한번 유심히 관찰을 해보자고. 자, 그럼 오늘 이만 마칠 테니까 다음에 만나. 안녕.